And what I see all over the place is people who care about looking good while doing evil. Fuck them. Okay? Let me ask you this. Blackmail me with advertising? Blackmail me with money? Go fuck yourself. But go fuck yourself. Is that clear? I hope it is.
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일론머스크가 오늘 이 뉴욕타임즈 DealBook Summit 이런 곳에 나와서 정말 과감하게 인터뷰를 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나를 혹은 X, 트위터, 지금 광고 때문에 나한테 협박을 하는 게 있다면 진짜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할게. 그냥 go F yourself 라고 욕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만약에 돈 때문에 그런 협박을 한다면 진짜 그 사람들은 꺼져라 라고 정말 심각하게 욕을 했어요. 그러면서 두 번이나 반복을 하면서 이제는 명확해졌지? 라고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욕설까지 하면서 이 X에 관한 정말 많은 부담이 있었어요. 너 X가 뜻하는 대로 이 센서십 그런 거 제대로 하지 않으면 우리는 광고를 끊을 수 있다라는 협박들이 계속 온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진짜 한 방 먹일 그런 말들을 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지금 이 tesla 그리고 많은 전기차 이런 것들을 보면 다른 어느 산업보다 내가 한 게 훨씬 더 많다. tesla가 한 게 훨씬 더 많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진짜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착한 척을 한다. 하지만 속으로는 나쁜 짓, 악마짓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다라고 언급을 했죠. 딱 생각나는 사람이 빌 게이츠를 한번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적 있죠. 겉으로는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변화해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언급을 했으면서 속으로는 tesla 회사를 공매를 하고 있었죠. 여전히 공매를 한 포지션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런 점에서 겉으로는 많은 회사들이 환경을 보호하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악마들이 많다. 진짜 그 사람들은 꺼져라 라고 다시 한번 욕설을 했어요. 정말 이렇게 화끈하면서 약간은 과감하게 인터뷰를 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당장 내일 사이버 트럭 이벤트가 있죠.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는 지난 4년 동안 정말 많은 tesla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자동차 상품이에요. 그래서 내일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디테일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들이 오고 가고 있어요. 정말 이 미국 CNBC 그리고 많은 미디어에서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러울 것이다 라면서 이 사람들을 자꾸자꾸 마음을 사게 만들고 있다. 즉, 이 사이버 트럭 굉장히 사람들이 기대를 했지만 이미 늦은 상품이고 그리고 정말 ugly하다, 못생긴 트럭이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호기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한번 타고 나면 정말 이렇게 ugly하다니, 정말 못생긴 트럭이다. 다시는 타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할 것이다 라고 이 미디어에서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이버 트럭 때문에 뭐 테슬라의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tesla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계속해서 안 좋은 방향으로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는 이 테슬라에 있어서 굉장히 큰 획을 긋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는데 이 미디어 그리고 다른 경쟁사들이 그것을 원치 않아 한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어요. 내일 이 북미 시간으로는 3시, 목요일 오후 3시에 정도 열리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약 금요일 아침 새벽 5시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더 자세한 디테일이 나오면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사이버트럭 tesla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지금 약 19시간 35분 남았다라고 나오는데 지금 이것을 실시간으로 보실 분은 X, 그러니까 전 트위터로 가시면 이 사이버트럭 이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버트럭 이벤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정말 큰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이미 주문이 200만 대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 사이버 트럭이 앞으로 정말 큰 획을 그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재차 언급했듯이 강가나 그리고 가벼운 물가, 바닷가를 살짝 뜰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상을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이버 트럭이 온라인상에서 강가를 걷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이버 트럭을 이용해서 물 위에서 운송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된다면 정말 더 큰 이슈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뉴스는요. 도지코인 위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도지코인 위성 같은 경우는 1월 12일로 날짜가 나왔어요. 도지 원 미션이라고 일론 머스크가 2년 전부터 계속해서 언급한 그런 이벤트죠. 진짜 도지코인이 달로 가는 미션이다. 그게 스페이스X를 통해서 간다. 그래서 이 날짜가 계속해서 미루어져 왔었어요. 지난 2년 동안. 근데 지금 이게 그래서 Sir Doge of Coin에 따르면 1월 12일, 2024년 1월 12일 날 이 플로리다에서 런칭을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큰 크레딧을 주고 싶지 않은 이유는 이게 계속 2년 전부터 미뤄졌기 때문에 아주 큰 크레딧은 주고 싶지 않아요. 단지 이 도지코인을 굉장히 기다리고 또 도지코인이 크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분이 있다면 이 트위터 X에서 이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그런 날이 더 훨씬 크게 도지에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는요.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의 GDP가 약 5.2%가 성장했다라고 나왔어요. 지난 3분기에. 그래서 이게 예상치보다, 예상했던 4.9%보다 높게 나왔다라는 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경기 침체 어디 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이 GDP가 많은 경기 지표가 조금 늦춰져서 나올 뿐이다라고 살짝 우리는 현실성 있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다. 이대로 간다면 지금 보시듯이 2024년 쯤에는 Fed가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찬스가 90% 이상이다라는 점. 그래서 이러한 영향 때문에 지난 며칠 동안 이 S&P 500과 나스닥이 큰 상승을 이루어졌죠. 그런데 지금 이 연준 말 한마디 한마디 때문에 이 가격이 변동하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계속해서 매일매일 기록을 세우고 있다라는 점. 바이낸스가 문제가 일어난 이후에 코인베이스에 더 많은 기업들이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 halving 이벤트가 내년 4월을 기준으로 있을 예정인데 그 이벤트 이후에 더 많은 crypto 암호화폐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암호화폐가 성장을 하게 된다면 크게 혜택을 받을 게 이 코인베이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일론머스크가 정말 과격하게 욕까지 하면서 인터뷰한 거, 그리고 사이버트럭 경기 소식을 간략하게 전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